그 이번에 가사 냈을 때 약간 요렇게 많이 냈거든? 그래서 몇 개 통과됐다가 빠꾸 많이 먹었어. 일단은 일 차 작가님들 선에서 어 약간 어 킹받아서 좋은데? 이러고 통과 먹었어. 이 차, 삼 차 선에서 근데 이거는 너무 킹받아서 안 된다. 제가 좀 킹받게 많이 썼거든요. 내 마음이 너에게 쓰이기 시작해. 특이한 아이돌 가사 월드컵. 근데 요즘은 제가 느낀 건데 아이돌들 가사 있잖아요. 요즘에는 무조건 킹받는 파트를 넣어. 아니 슈퍼 이끌림은 진짜 잘 지은 거죠. 그러니까 킹받게 지으면서도 이게 사람들이 따라 부르면서도 너무 짜치지 않으면서도 적당히 마케팅이 되면서도 적당히 노이즈를 만들면서도 적당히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면서도 약간 킹받으면서도 귀에 남으면서도 낄낄대면서도 가사 왜 이렇게 지었냐 이러면서도 이 노래가 너무 가벼워지지 않으면서 이 음악성을 오래 유지하기 위해 적당히 이렇게 하는 게 진짜 어려워. 적당히 특이한 아이돌 가사 월드컵. 들을 때 괜찮은데 막상 다시 곱집어보면 고개를 갸우뚱하는 거. 이게 진짜 어려운 거예요. 예를 들어 요즘 나오는 노래들 보면은 진짜 잘 지은 게 아일릿 분들의 이번에 슈퍼 이끌림. 진짜 아주 원 없이 한국말로는 아주 철없이.
아주 원 없이 또 한국말로 아주 철없이.
와 진짜 이게 진짜 어려워요. 진짜. 봐봐, 이것도 나왔을 때 아 진짜 뭐야 이래놓고서는 뒤돌아서 다들 엄마 엄마 라빠라빠 요마 요마 샤빠 샤빠 이러면서 다들 따라했잖아. 이게 일부러 이렇게 짓는 거예요. 무조건. 이게 꽂혀. 기억에 남아. 나는 후자. 진짜 이게 기억에 빡빡빡빡. 이렇게 맛없어도 되나요? <laughs> 나무꾼은 어서 돌아가셔. 여긴 나무랄 데가 없네. 어? <laughs> 봐봐, 이게 약간 헐! 잠깐만, 나 이 부분 진짜 좋아했는데?
나무꾼은 어서 돌아가시오. 여긴 나무랄 데가 없네.
헐! 아니 근데 여기는 라임이 너무 좋은데? 일, 이 번 중에 뭐가 더 특이해요? 이번에 가사 냈을 때 약간 요렇게 많이 냈거든? 그래서 몇 개 통과됐다가 빠꾸 많이 먹었어. 일단은 일 차 작가님들 선에서 어 약간 어 킹받아서 좋은데? 이러고 통과 먹었어. 이 차, 삼 차 선에서 근데 이거는 너무 킹받아서 안 된다. 제가 좀 킹받게 많이 썼거든요? 내 마음이 너에게 쓰이기 시작해. 이게 너와 나의 다이어리 이러면서 아 그래? 괜찮아? 근데 이게 약간 좋다 이랬는데 살짝 좀 너무 킹받아서 안 된다. <laughs> 그래서 그 다음 가서 못 알아들을지 모르겠지만 내가 보내는 신호를 찾아줘. 너를 향해 달려갈게. 우연 너머의 필연의 궤도에 닿을 때까지. 이렇게. 표현은 좋은데 살짝 킹받는다. 둘 다 너무 좋은데 어떡하지? 더 특이하다 이렇게 뽑지 말고 난 여기서 그냥 눈 감고 고르겠습니다 이제. 뭐야 이게? 대박. 이건 좋은데?
이것도 좋은데? 그거 있잖아. 내 이름이 또 수지가 아닌데. 잠깐만, 나 왜 다 좋지? 그냥 눈 감고 고를게. 근데 이러다 다 눈 감고 고르는 거 아니야? 봐봐, 이렇게 지으면 바로 기억에 남잖아. 나 이거 못 고르겠어. 그냥 구경만 해볼까 이거? 한번 볼게요. 민주한테 뺏길라 민주주의 반드시 성공. 헐! 이런 가사가 있었구나. 아담의 갈비뼈 이건 좋은데? 이 시절에 그런 노래 많이 나왔어. 이때 딱 나온 노래가 엘피지님들의 그거 아시죠? 햄버거, 돼지, 통뼈, 족발, 보쌈, yeah, get it 이런 거 진짜 많이 나왔어. 못생긴 게, 아 맞아, 이거 엘피지, 엘피지님들. 봐봐요 님들. 이게 그거야. 여러분들 서동요도 왜 유행했겠어요? 누구랑 누구가 사귀었대요 얼렐레 꼴렐레 이러니까는 기억에 남잖아. 얄라리 얄라송 이것도 얼렐레 꼴렐레잖아 사실. 그런 거 아닐까? 못된 송아지 엉덩이에 스컬 진짜 좋은데? 헐! 야, 나 이거 틱톡에서 많이 봤어요. 못된 송아지 엉덩이에 스컬 이러고 다음 영상으로 이러고 있는 거. 아니 내 맘에 너무 드는데? 나 이 노래 진짜 좋아해. 가위바위 보들보들보들 개미 똥구멍멍이가 노래를 춤을 춥니다. 비행할 수 있는 청소년. 그렇다고 비행 <laughs> 청소는 아니야. 늘 손우석 개수도 수학 공식처럼 외우고 싶어. 오징어 열세 다리, 그녀는 두 다리. 알고 보니 초등학생 애도 있어요. 소고기는 사 먹겠지 꽃등심. 태연, 제시카, 티파니, 써니, 유리, 효연, 서연이, 수영, 윤, 수영이, 유나. 특이한 아이돌 그룹 이름 월드컵도 있다. 요즘은 특이해야 살아남아. 제 친구인 경민이의 노래도 완전 특이하잖아요. 그리고 큐더블유도 만만치 않아. 가물치, 베이비몬스터, 베이비몬스터도 한국말은 독특한데 좋은데? 보이즈 넥스트도어, 칠 학년 일 반 좋은데? 크나큰, 구구단 재배원, 소나무 좋은데? 아 근데 우리가 만약에 기모찌더락이었으면 이상한 그룹 이름 원탑이었을 것 같아. 계란님이 보치더락 보고 결성한 그룹이라서 저희가 안녕하세요 기모찌더락이에요. <laughs> 재밌다. 음. 대한민국의 초긍정적인 광기의 집단. 바로 화장실 협회. 한국의 화장실은 푸세식도 많고 냄새도 심각함. 한국 화장실 혐오하자 세계화에 발맞춰 뜯어고치는데 초과 달성. 저 쭈구리 화장실 찾는 게 하늘의 별 따기. 맞아. 푸세식! 근데 지방 가면 아직 푸세식 좀 있긴 해. 사실상 세계 화장실 협회의 모체고 특별협의기구, 회원국이 있고 개발도상국, 후진국 화장실 문화 개선도 위생의 강 지도와 시설물 설치, 그리고 세계 화장실 협회 회장들은 전부 한국 화장실, 전 수원시장, 미스터 토일렛 심재덕. 허!
집을 허물고 변기 모양. 우와, 멋있는데? 화장실 문화 전시관. 자기 집도 기증했대. 뭐야 이거 응가 뭐야? 님들은 푸세식 어디까지 가봤어요? 저가 젖은 모래까지는 안 가봤는데? 밑에 돼지 있는 것까지 가봤다고? 거짓말! 진짜? 대단하다. 당신 대단한데요? 저 졌어요. 아니 돼지 있는 걸 어떻게 이겨! 경상도 사투리만 반응하는 강아지.
아니 그 근서울 사람들이 하면 반응을 안 해요.
그 해봐요.
달래 갈기. 달래야. 그래 그래 이 이 이 반응하지.
오, 오, 달래, 깔기,
귀여워.
반응 안 하잖아.
갈기.
아 이거 하면 해. 달래 갈기.
오, 이거 반응하네.
아 근데 경상도 사람들 그거 있다. 경상도 사람들이 서울마 사람이 돼도 쓰는 게 있어요. 궁시렁 댈 때 경상도 말로 궁시렁 대. 그런 거 있잖아. 들으라고 궁시렁 대는 거. 예를 들어 제가 뭐 음식을 받았어요. 근데 너무 늦게 준 거야. 이게 서울말로 하면은 시비가 걸릴 수 있지만 경상도 말로 궁시렁 대면은 뭐라 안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 있잖아. 아이씨 왜 이게 이제 오노? 이러는 거거나 아니면은 야, 뭐 기다리다 죽는 줄 알았는데 뭐 이러는 거 있잖아요. 그렇게 약간 들으라고 궁시렁 댈 때 경상도 말 써. 근데 이게 경상도 사람들 본인들도 모르게 남들 들으라고 궁시렁 댈 때 다 <laughs> 경상도 말 쓴다? 이거 봐. 체육부 젠타. 이거 심지어 이것도 나다. 흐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데 날 봐달라고요. 이거 너무 귀엽죠? 아 고마워. 뭐가 왜? 아이씨. 야, 단발 젠타. 근데 매번 어떻게 이렇게 잘 그리실까? 와 입술 디테일 봐. 아니 이 사진이 마음에 드시나 봐. 팬분들 몇 분이 인스타 프사로도 이 머리 스샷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 머리 사실 쇼컷이거든요. 쫙 피면 쇼컷이다? 몰랐지? 그러면 여러분들 저는 이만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컨텐츠로 한번 또 볼게요. 안녕!